가로의 길이가 180, 144인 직사각형 모양의 교실의 한쪽 벽에 같은 크기의 정사각형 모양을 빈틈없이 붙이려고 한다. 가능한 큰 사진을 붙이려고 할 때 사진의 한 변의 길이는 X이고 필요한 사진은 Y장이다 했습니다. 자, 교실 한쪽 벽에 이런 직사각형 모양의 벽이 있는데 가로의 길이가 180cm라고 했고 세로의 길이는 144cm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정사각형 모양의 이런 사진들을 이어 붙여서 이렇게 딱 맞도록 이어 붙여야 된다. 마찬가지로 위로도 이렇게 이어 붙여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한다면 이 x는 180을 나누어서 딱 떨어지게 해야 된다. 144를 나눠서 떨어져야 하기 때문에 180과 144의 공약수가 될 겁니다. 공약수인데 가능한 한 큰 사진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될 테다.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는데 180과 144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2, 90, 2로 하면 72, 그 다음에 2 나누면 45, 그 다음 36, 그 다음 9로 바로 해버리자. 9, 5, 45, 9, 4, 36. 더 이상은 안 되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9, 4, 36이 됩니다. 그러면 x의 길이가 그러면 여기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x는 36. 자, 그 다음에 이제 y를 구해보면, 자, y라는 것은 이 사진이 전체 몇 개 필요하느냐 이거다, 맞지? 자, 그러면 여기에는 가로로는 180cm인데 사진의 한 변의 길이가 36이기 때문에 총 5장이 들어갈 거고, 가로로 5장. 그 다음 세로로는 마찬가지로 180을 144를 36으로 나누면 얘는 4장이 들어갈 겁니다. 그럼 이쪽으로 4장, 이쪽으로 4장, 이쪽으로 5장 들어가니까 4 곱하기 5를 하면 전체 20장이 들어갈 거다. 그래서 아, 이거 잘못 적었네. X는 36이고 y는 20이 될 겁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하면 56이 된다.